안녕하세요. 의사와 한의사를 동시에 통증 마스터 형 이인환.
성형외과 의사 그리고 유튜버 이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드라마 포스터 사진만으로도 빵 터진 화제가 된 드라마를 리뷰하러 가는데요.
웹툰 때부터 되게 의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드라마였습니다. 바로 이서진 씨가 파격적으로 대머리 내과 의사로 출연하는 내과 의사 박원장입니다.
전 내과 의사 박원장이 슬기로운 의사생활, 낭만 닥터처럼 이상적인 완벽한 의사를 보여주기보다는 찐 현실에 가까운 의사를 보여주는 드라마 같아서 더 관심이 많이 갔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 대학병원 의사들은 한 5%, 10% 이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 대부분의 8, 90%의 의사들은 그런 개원가에 있는 그런 의사들일 것 같은데요. 이서진 씨가 새로 개원한 내과 원장님으로 어떤 의사 연기를 펼칠지 기대하면서 저희 같이 드라마 리뷰 시작해 볼까요?
<laughs> 아, 이게 맨 처음 연기죠.
그런 기분이 드는 거 알아요? 저도 개원하고 나니까 약간 환자가 없으면은 다른 병원에 염탐을 하고 싶어요. 다른 병원은 어떻게 해서 잘 되나. 정말 처음에 정말 사람이 없어.
아이.
딱 시작하고 나면은 로비가 휑한데 마음이 정말 휑합니다.
그렇지.
우리 딸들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비트윈 성형외과 화이팅! 항상 그래주는데. <laughs>
그래. 아이고, 애들이 예뻐. 아.
아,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성형외과에 꽤 빈번합니다. 스트레스성 탈모는 달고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내과 박원장은 현직 내과 의사 선생님이 경험을 바탕으로 웹툰을 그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사들 사이에서도 우픈 현실을 많이 반영한 것 같아서 되게 공감을 많이 하고, 그리고 동료들끼리도 많은 이야기를 했던 웹툰이었습니다. 포스터에 보면은 빛나는 인생, 빛내는 인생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마음에 정말 많이 와닿습니다. 사실 빛내지 않고 개원하기는 정말 어려운 현실입니다.
처음 개원해서 환자가 하나도 없이 마음만 졸이고 진료실에 앉아있는 모습이 정말 현실성이 있어요. 개원한 의사라면 누구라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6개월 됐는데 6개월 전 저의 처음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딱 출근하면 직원들은 모두 딱 대기하고 있는데 한산한 로비를 보면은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다행히 마케팅에도 좀 힘쓰고 환자분이 소개를 해주시면서 박 원장님이 했던 것처럼 이제 점차 환자가 늘면서 요즘에는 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문 분야를 딱 정하고 그 부분에 대한 마케팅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전문이라고 해도 그 속에 많은 진료 분야가 있기 때문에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특히 내과 의사가 할 수 있는 영역은 무궁무진하지만 환자는 특성화된, 전문화된 진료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의 전문 분야를 정해서 중점적으로 진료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자영업자와 마찬가지로 개원가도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이 어려운 시기에 모든 원장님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박원장 개원 축하해.
개원 축하해. <laughs> 그래, 힘든 거야.
그때 다 힘든 거야. <laughs> 박원장 파이팅!
파이팅!